올라가면 돼. 16등만. 컷! 린서버 컷! 린서버 컷! 22,000원. 오, 장갑이 22,000원까지 또 올라갔어요. 마감시간 1분. 우편! 형들 우편 들어왔어! 과연 얼마일까요? 쿵짝짝 쿵짝짝. 자, 이벤트 월드보스 가자. 여기 이미 많이 와 계시네. 어떻게 생겼나 궁금하다. 잡을 수 있겠지? 어떻게 생기는 이 세 마리 중에 누구지? 이번 보스 이름은 백와룡이고 2주 동안 진행하고요. 19일까지. 토요일, 일요일은 낮에도 한 번씩 뜹니다. 오늘 첫날 잡는 건 백와룡이야. 여기 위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거 보고 확인해서 오시면 되고, 이게 전체 서버의 채널에 보스가 뜨는데 모든 데미지를 같이 이제 하나봐. 이게 기호드가 직업별 기호드 순위를 1에서 10,000명이야? 일십백천만 만위까지 지급되고, 기호드 상자가 거의 다 준다는 소리지. 이 중에서 나중에 여기서 좋은 아이템이 나오면 이거 F5 눌러서 이 거래소 월드보스 여기 탭이 생겼네. 여기에서 이제 경매를 하나봐. 여기서 이제 낙찰된 금액을 100위까지, 총 100위까지 신석을 준다고 합니다. 얼마나 먹을 수 있으려나? 일단 근데 확률로 나온다고 하니까 이런 상자가 좀 나왔으면 좋겠다. 신규 의상 입은 사람들 있다. 신규 의상 좀 구경 좀 하자 여기서. 오, 귀여워. 오, 옷 이쁘다 교초님. 남캐, 설마 이거 남캐야? 남캐는 어떤 모양인지 못 봤네. 그러고 보니까 남캐는 못 입나? 이번 거? 형들? 남자가 바지 벗고 있으면 굉장히 불쾌할 것 같은데? 아, 여캐 정용이야? 어우, 다행이다. 야씨, 큰일 날 뻔했다. 남캐가 좋아요. 옷값이 덜 들어가서. 긍정왕 타이틀 가져가세요 한소령. 와, 12채널까지 생겼다 여기. 지금 이벤트 한다고 12채널까지 생겼어. 18채널까지. 야, 오늘 저 형들 투지발산 배웠어요. 우리 파티 무조건 순위 안에 들 수 있다. 이거 무조건 사람 다 줄여놔야겠다. 근데 이게 금방 채널에 사람이 차가지고 생각보다 여기 사람 많이 안 모여있는데요? 아마 나는 뭐 요거 먹겠지. 기여도 상자 하나 참가상 정도. 50위 안에 들어가면은 레전드고, 솔직히 50위는 랭커지. 50위 안에 든다는 거는. 나는 하나 나올 것 같은데, 기여도 상자 하나 같은 경우는 제작재료 상자 하나인데 분해재료 선택 상자 하나랑 이렇게 맛이 없어. 영목 조각이 5개 확실히 안 들어있어. 5개 꼴랑. 보아첩이라 좀 넣어주지. 빛나는 기여도 상자는 5위까지 주는 건데 이게 좀 맛있어. 수량이 10개씩이네. 와, 아, 너무 차이 나는 거 아니야? 린서 몇 채까지 있나고요? 아, 그러네. 채널 수 보면 알 수 있겠네. 뭐 진서버 33채? 야, 우리 31채. 아, 이거 좀 밀리는데? 아, 근데 몰라. 이게 머릿수가 많다고 중요한 게 아니야. 우리는 딜로 잡자. 가자. 진서버 이기자. 건서버 닥치고 있는다고요? 몇 채인데요 건서버? 린서버에 자존심을 걸고 1등으로 잡는다. 아, 진짜? 진서버 40채까지 뚫린다고? 우리도 비무 끝나고 올 사람 있을 거야. 우리 지금 34채. 이기자 이기자 진서버 이기자. 아니, 갑자기 좀 경쟁 요소가 있네. 뭔가 자존심, 서버의 자존심.
야, 진서버 이겨보자. 우리 린서버 해보자. 지금 현재 우리 서버 48채. 나 기름 먹을게. 기름 몇 분 지속이야 이거? 보스 뜨자마자 먹어야겠다. 보스 뜨자마자. 뜨냐? 1분 전. 1분 전. 보스 뜨자마자 형들 묘약 먹자. 떴다! 떴어, 떴어, 떴어! 오! 때려주냐 바로? 조져! 조져! 후지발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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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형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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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거 뭐야? 와, 피 졸라 빨리 달어! 야, 점프 91등 뭐냐! 씨, 옆에 실시간으로 순위 나오는 거 계열받네. 야, 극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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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딜해! 뒷심 발휘해, 뒷심 발휘해! 아, 초반에 렉 때문에 딜 제대로 못해서 올라간다, 올라간다! 딜 올라간다! 할 수 있어. 72등, 50등까지만 어떻게? 67등! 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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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뭔데? 그렇지, 횡이동! 안돼, 못 올라간다! 아, 이 형들 왜 이렇게 센 거야? 허거붕! 야, 좀만, 좀만, 16등만 올라가면 돼. 16등만! 컷! 린서버 컷! 린서버 컷! 진서버 이겼어? 아, 66등! 진서버 잡혔나요? 야, 우리 몇 초 만에 컷된 거야? 거의 1분에서 한 2분 사이에 컷됐는데? 한참 전에 잡혔다고요? 진서버 이기려고 했는데 까비다. 아, 50등 안에 들 수 있었는데. 아, 나 저번에 렉 걸려가지고, 이씨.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아, 아깝다. 아, 씨. 내일은 무조건 50등 안에 들어볼게요. 자, 그러면은 상자 하나 줬겠네? 잠깐만, 아이템 근데 뭐 안 나왔어? F5 월드보스. 야! 형들, 형들! 두 개나 나왔다! 이글거리는 허리띠 무공서 상자, 장갑 무공서 상자. 야, 지금 입찰하고 있어 다들. 6,500원. 허리띠 2,000원. 나는 입찰 어떻게 해? 입찰할 수 있다. 올라간다. 나도 입찰할래. 나도 입찰할래. 통 크게 3,000원. 입찰! 입찰에 실패했다고? 뭐야? 계속 실시간으로 올라가고 있는 거야? 월드보스 8,000원 됐다.
나 8,500원. 나 8,500원 입찰. 안 돼? 또 어떻게 되는데? 새로 고침. 아씨, 10,000원. 야, 이거 계속 올라가는데요? 이거 뭐야? 야씨, 야, 이거 우리도 분배금 받을 수 있나요? 나 60등인데? 잠깐만, 얼마까지야? 오! 형들! 100등 안에만 들면 분배금 받을 수 있어! 입 벌려, 입 벌려! 100등 안에만 들어가면 분배금이다. 지금 하나 10,000원, 하나 11,000원. 야, 맛있겠다. 신석 얼마 들어올라나? 저거 판매 금액 100등까지는 나눠 가져요. 아니, 가격 올려, 가격 올려. 아, 형들, 이걸 참아? 더 올려. 올려, 올려. 가격 올려. 마감 시간 27분. 아, 이거 이따가 한번 얼마에 마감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기여도 상자 들어왔습니다. 저는 하나 먹었네요, 하나. 에이씨, 근데 좀 짜다. 도가첩이라도 좀 넣어주지. 지금 저희 같은 경우는 무공서가 2개, 하나에 2만원씩 2개인데 그거를 100명에서 나눠 갖는 거잖아. 근데 순위별로 분배 좀 달라, 배율이. 550에서 100구간이 350명인 건 직업별이라 그럼. 아, 직업이 총 7개니까 그럼 생각보다 돈 별로 안 들어오겠는데? 아이씨, 좀 짠데? 아니, 서버별로 이런 건 좀 나눠서 주지. 아, 진짜 설마 50원 준다고? 너무 짠데요? 한 100원은 줘야지. 이걸 이벤트라고 누구 코에 붙이냐고. 이건 해도 욕먹는 이벤트지. 보상도 꼴랑 아까 봤죠? 분해재료 선택 상자 하나. 이것도 5개밖에 안 들어있어. 심지어 선택이야. 5개씩 주는 것도 아니고 선택. 와, 개짜네. 최소한 은은한 무공서 상자라도 좀 줘야지. 최상급이 아니어도. 근데 보스는 별로 안 세더라. 좀 전에 월드보스 잡다가 죽으신 분 있어요? 그러니까 튕긴 사람은 많은 것 같아요. 지금 피해자가 좀 많아. 튕겨서 순위권이었는데도 보상 못 받으신 분 많대. 그냥 5등까지만 좋은 이벤트 같아? 아, 빛나는 기여도 상자랑 참여보상이랑 너무 차이나다. 참여보상 진짜 짜쳐. 그냥 안 가도 될 정도야. 근데 이 분배금 때문에 가야 되는데 분배금이 과연 얼마 들어올지. 자, 경매 한번 받아보자. 입 벌려 형들. 얼마 들어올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얼마 됐나 봐야겠다. 현재 2만원, 22,000원. 오, 장갑이 22,000원까지 또 올라갔어요. 마감시간 1분. 자, 다 왔어 형들. 끝났어. 마감시간 0분. 우편! 형들 우편 들어왔어. 과연 얼마일까요? 쿵짝짝 쿵짝짝. 우와! 뭐야, 잠깐만. 경매 분배금 14원? 아니지 이거.
뭐요?
뭐야 이거? 1840원인 거야? 1840원인 거야? 잠깐만 확인 눌러볼게요. 내가 지금 8,500원 들고 있거든? 14원은 아니잖아. 이게 수수료 아니야? 낙찰 수수료가 1,800원인 거고. 아, 이것도 심지어 낙찰 수수료도 떼가네. 여기 안 나올 수가 없어. 설마 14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야, 가져가 이거 14원. 와, 더럽다 진짜. 야, 14원 먹으려고 이랬다고? 기다렸다가 전장 포기하고 왔는데? 이거 하려고 지금 칼퇴근하고 온 사람도 있을 텐데? 수수료 떼가는 것도 계열받는데 14원. 14원이면 만령정수값이냐고요? <laughs> 와, 웃음밖에 안 나온다. 14원. 개어이없다. 와, 이거 보스 안 합니다. 안 할랍니다. 이거 빨리 상향시켜주세요. 개어이없네.
올라가면 돼. 16등만 컷! 린서버 컷! 린서버 컷! 22,000원. 오, 장갑이 22,000원까지 또 올라갔어요. 마감시간 1분. 우편! 형들 우편 들어왔어! 과연 얼마일까요? 쿵짝짝 쿵짝짝.